윤달 6월의 말띠분들, 말띠분들 그냥 평탄해. 그냥 무난무난한데, 말띠분들 중에서도 뭐 30대, 40대, 50대, 60대 말띠분들이 다 다르잖아. 근데 어찌 보면 30대 말띠, 40대 말띠들은 괜찮아요. 그리고 50대 말띠들은 그냥 평행선처럼 이렇게 쭉 갈 수 있고, 60대 말띠분들이 갈등이 조금 들어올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심적인 갈등, 마음의 갈등, 이런 갈등이 조금 드는 어떤 윤달이라고 보면 돼. 그거만 지나가면은 크게 뭐 심적인 갈등, 마음의 갈등 이런 것도 별로 없으시고 말띠들이 무난해요. 팔딱팔딱 팔딱팔딱 잘 넘어가. 그래서 크게 걸리는 게 없는 달, 크게 막히는 게 없는 달, 그냥 내 마음이 그냥 약간 침울하다 할 필요도 없는데 그냥 내 스스로가 그렇게 느끼는 달일 수 있어요. 건강상에는 별 문제가 없는데 목, 감기, 우리 왜 목이 편두선, 몸살 감기처럼 목이 아픈다든가 목 부분에 안 좋은 기운들, 요런 기운들이 조금 돌 수 있으니까 뭐 가글을 한다든지 뭐 소금물을 헹군다든지 따뜻한 물 먹는다든지 이걸로 해결할 수 있어. 그러니까 그 부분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, 인간관계가 나쁘지는 않아. 말띠분들, 나 집에 그냥 있고 싶은데도 자꾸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많아. 근데 찾아주는 사람이 많은데 찾아주는 사람 많으면 좋은 거 아니야? 그치? 찾아주는 사람이 많은데 좋은데 다 좋아. 근데 가서 말 뱉는 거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기분이 좋으니까 나도 모르게 막 얘기를 하는 거야. 하다 보면 거기에서 딱 한 번씩 구설이 생길 수가 있어. 그러니까 그거만 조심하면은 무난하게 윤달 6월 잘 넘어갈 수 있어요.